조선시대 태조부터 철종까지 사백칠십이 년간의 임금들의 역사를 연, 월, 일 순서에 따라 기록한 역사서로 역대 조정에서 국왕이 교체될 때마다 편찬되었으며 천구백구십칠 년 세계기록유산으로 지정된 이 역사서는 무엇일까요? 조선왕조실록. 한 집에 살면서 침실은 각자 따로 사용하지만 주방이나 화장실, 욕실 등은 공유하며 월세를 나누어 내는 것을 말합니다. 최근 전세난이 지속되면서 월세 부담에 내몰린 젊은 층이 주로 선택하는 이것을 무엇이라고 할까요? 쉐어하우스. 사유재산 제도를 철폐하고 사회의 모든 구성원이 재산을 공동으로 소유하는 사상을 말하며 마르크스와 레닌주의의 사상으로 계급 대립이 없는 사회를 의미합니다. 이러한 사상을 무엇이라고 할까요? 공산주의. 몰래 가는 임금의 신화라는 뜻으로 왕명을 받고 비밀리에 각 지방을 순시하여 탐관오리를 적발하고 백성의 어려움을 살피던 임시 벼슬을 말합니다. 이 벼슬을 무엇이라고 할까요? 암행어사. 경주 불국사에 있는 통일신라 시대의 화강석 돌탑으로 정식 명칭은 불국사 삼 층 석탑이며 아사달과 아사녀의 이야기로부터 무영탑이라고도 불리는데요. 이 탑은 무엇일까요? 석가탑. 기존 차량에 비해 유해가스 배출량을 획기적으로 줄인 환경 자동차입니다. 차세대 전기 자동차로 넘어가는 중간 단계라고 할 수 있는데요. 유해가스 배출을 줄인 환경 자동차를 무엇이라 할까요? 하이브리드카. 대한민국 임시정부 조직에 참여하여 천구백사십사 년 대한민국 임시정부의 주석에 선임되었으며 독립운동의 중심이 되었던 인물입니다. 민족 분단의 비애를 딛고 재야 활동 중 안두희에게 암살당했던 독립운동가이자 정치가였던 이 사람은 누구일까요?
백범 김구. 움직이지 않는 그림이나 물체를 움직이는 것처럼 그 자세나 위치를 조금씩 바꾸어 그려 한 장면씩 촬영하여 동작하는 것처럼 보이는 기법을 말합니다. 주로 만화 영화에 이용되고 씨에프나 텔레비전 영상의 특수 효과로 쓰이는 이 기법을 무엇이라 할까요? 애니메이션. 안전보장 우호국이라고도 하며 전략물자 수출 시 통관 절차 간소화 혜택을 주는 국가로 첨단 기술과 부품 등을 수출할 때 자국의 안전에 문제가 되지 않는다고 판단하여 허가를 면제해주거나 간소화하는 국가를 무엇이라고 할까요? 화이트리스트, 백색 국가. 십오 세기 이탈리아 탐험가로 지구는 둥글다는 것을 믿고 서쪽으로 가면 인도에 도달할 수 있다는 생각으로 항해하여 최초로 아메리카 대륙을 발견한 사람은 누구일까요? 콜럼버스. 국민이 국가기관의 구성원으로 그 나라의 정치에 직접 또는 간접으로 참여하는 권리를 말합니다. 대한민국 주권은 국민에게 있다고 명시한 조항에 따라 모든 국민은 선거권, 공무단행권, 국민투표권 등의 권리를 보유하고 있는데요. 이 권리를 무엇이라고 할까요? 참정권. 고려 충렬왕 때 문신추적이 중국 고전에 나오는 금언과 명구를 모아 엮은 책으로 열아홉 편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조선시대 인격 수양의 목적 등으로 널리 사용되었으며 유교, 불교, 도교 등의 내용을 포함하고 있어 동양 사상을 잘 나타내고 있는 이것은 무엇일까요? 명심보감. 이것은 천구백구 년 뉴욕 박람회에서 웨스팅하우스 전기회사가 만든 것으로 특수 합금 용기에 시계, 만년필, 담배, 책, 백과사전 등을 넣어 묻은 것에서부터 비롯되었습니다. 그 시대를 대표하는 기록이나 물건을 담아 후세에 전하기 위해 땅속에 묻어두는 특수 용기를 말하는 이것은 무엇일까요?
타임캡슐. 살아날 가망이 없는 중환자의 고통을 덜어주기 위해 약물이나 기타의 방법으로 생명을 단축시켜 사망케 하는 의료 행위를 말하며 생명윤리적인 관점에서 논쟁이 있으나 네덜란드, 벨기에 등의 일부 유럽에서는 이 행위에 대해 합법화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무엇일까요? 안락사. 아르헨티나 출신의 현역 축구선수로 바르셀로나에 소속되어 있으며 이천십구 년 프랑스의 축구 전문지인 프랑스 풋볼이 주관하는 발롱도르를 여섯 번째 수상하였는데요. 이 선수는 누구일까요? 리오넬 메시. 미국의 음악 순위 차트를 말하며 댄스, 알앤비, 컨트리 음악, 클래식, 재즈, 월드뮤직을 중심으로 서른다섯 개 정도의 장르별 차트와 부속 차트로 구분되어 있는데요. 이것은 무엇일까요? 빌보드. 두 팔을 위에서 앞으로 크게 휘둘러 물을 끌어당기고 두 다리로 물을 치고 나가는 수영 방법으로 그 모습이 나비 같다고 해서 붙여진 이 영법은 무엇일까요? 접영, 버터플라이. 레오나르도 다빈치가 그린 작품으로 피렌체에 살던 한 상인의 부인 엘리자베타를 모델로 하여 신비롭고 아름다운 미소를 그린 초상화라고 전해집니다. 당시는 넓은 이마가 미인이라 여겨져 초상화에는 눈썹이 없는 것으로도 유명한데요. 이 작품은 무엇일까요? 모나리자. 이것은 사 년마다 열리는 단일 종목으로는 세계에서 가장 큰 스포츠 행사인데요. 천구백삼십 년 줄리메의 제안으로 제일 회 우루과이 몬테비데오에서 개최되었으며 이천이십이 년 카타르에서 열릴 예정입니다. 가장 규모가 큰 축구 대회인 이것은 무엇일까요? 월드컵. 동맥과 정맥을 이으며 조직 속에 그물망 모양으로 퍼져 있는 가는 혈관으로 조직에 산소와 영양을 공급하고 노폐물을 심장으로 되돌려 보내는 역할을 하는데요. 실핏줄이라고도 하는 이 혈관을 무엇이라고 할까요?
모세혈관. 한국전쟁 당시 유엔군 총사령관으로서 인천 상륙작전을 지휘한 사람입니다. 이 차 세계대전 때는 천구백사십오 년 일본군을 격파하고 미국 점령하에 있던 일본의 지에이치큐 연합군 최고사령부를 설치, 외국인으로서는 사실상 최초의 일본 통치자가 되었는데요. 노병은 죽지 않는다. 다만 사라질 뿐이다 라는 명언을 남긴 이 인물은 누구인가요? 더글라스 맥아더. 주식회사의 주주들이 모여 회사의 중요한 사안을 정하는 최고 의사결정 회의를 말합니다. 주주는 한 주당 한 개의 의결권을 가지며 의결권 행사는 직접 참석은 물론 위임장을 작성해 대리인을 통해서도 참석이 가능한데요. 이 회의를 무엇이라고 할까요? 주주총회. 이윤 추구를 목표로 하는 일반 영화와는 달리 창작자의 의도가 우선시되는 영화로 인디 영화라고도 하며 주제, 형식, 제작 등에서 창작자의 개성이 드러나는 영화를 무엇이라고 할까요? 독립영화. 영화나 드라마에서 이미 녹화된 화면에 나오는 가수와 배우의 입술 움직임에 맞추어 음성을 일치시키는 것을 말합니다. 주로 무대에 선 가수들이 반주와 노래가 모두 녹음된 테이프에 입만 벙긋거리는 것을 무엇이라 할까요? 립싱크. 어른이 되었음에도 어린이의 분위기와 감성을 간직하고 추구하는 성인을 말합니다. 어릴 때의 추억, 향수를 느껴 장난감, 만화, 과자, 의복 등을 다시 찾는 이들을 가리켜 무엇이라 할까요? 키덜트. 석유, 석탄 등 고갈성 에너지 대신에 태양열, 지열, 풍력 등 천연 자원을 소모하거나 자연 환경을 해치지 않는 자원에서 얻는 에너지를 무엇이라고 할까요? 대체에너지. 국가 간의 협정을 맺어 젊은이들이 방문국에서 여행, 취업, 거주, 공부 등을 특별히 허용하는 제도입니다. 미지의 세계를 경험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여 국가 간의 상호 이해를 돕고 교류 증진의 목적으로 특별히 마련된 예외적 제도인 이것은 무엇일까요?
워킹 홀리데이. 감정을 지배하는 전두엽의 기능이 저하되어 있거나 공격성을 억제하는 호르몬 분비가 제대로 되지 않아 유전적, 사회적, 환경적 요인 등으로 반사회적 인격 장애를 가진 사람을 무엇이라고 할까요? 사이코패스. 아시아와 유럽을 하나의 대륙으로 아우르는 명칭으로 세계 육지 면적의 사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는 이 대륙을 무엇이라고 할까요? 유라시아. 낮 시간이 길어지는 봄부터 시계바늘을 한 시간 앞당겼다가 낮 시간이 짧아지는 가을에 원래대로 되돌리는 시간 조절 제도로 일광 절약 시간이라고도 하는데요. 이것을 무엇이라고 할까요? 서머타임. 벽장 속에서 나오다 라는 의미에서 유래하였으며 동성애자가 자신의 성지향성을 공개적으로 드러내는 것을 무엇이라고 할까요? 커밍아웃. 관광객을 의미하는 중국어이며 우리나라에서는 중국인 관광객을 특정하는 단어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국내를 방문하는 중국 관광객을 무엇이라고 부를까요? 요커. 천구백팔십육 년 멕시코 월드컵에서 아르헨티나의 월드컵 우승에 기여한 인물로 천구백팔십 년대 세계 최고의 축구 스타였습니다. 손을 이용하여 골을 기록한 신의 손 사건으로도 유명한 이 축구 선수는 누구일까요? 디에고 마라도나. 이 악기는 허리가 가늘고 잘록한 통의 양쪽에 가죽을 붙인 타악기이며 채와 손을 이용하여 연주합니다. 판소리나 장단에는 빠질 수 없는 이 악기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장구. 지하에 녹아있던 마그마가 지각의 약한 틈을 타고 지표 위로 분출하여 녹아있는 상태 또는 마그마가 굳어져서 된 암석을 말합니다. 이것은 무엇일까요? 용암. 백두산에서 시작되어 지리산에 이르기까지 우리나라의 근고를 이루는 거대한 산줄기의 옛 이름을 무엇이라고 할까요?
백두대간. 천구백사십오 년 이 차 세계대전 당시 이 도시는 세계 최초로 원자폭탄 공격을 받았습니다. 도시 곳곳에 원폭 희생자들을 추모하는 기념비, 상징물, 평화기념공원 등이 있으며 도시 재건 과정 중에 마쓰다 자동차 회사가 탄생하기도 하였는데요. 이 도시는 어디일까요? 히로시마. 영국 연방 중 가장 넓은 영토를 가지고 있으며 세계에서도 두 번째로 넓은 나라입니다. 영어와 프랑스어가 공용어인 이 나라는 어디일까요? 캐나다. 국가 원수의 특권으로 형의 선고를 받은 특정 인물에 대하여 법무부 장관의 상신으로 국무회의 심의를 거쳐 대통령이 형의 집행을 면제하거나 유죄 선고의 효력을 상실하도록 하는 제도를 무엇이라고 할까요? 특별사면. 문자 메시지와 피싱의 합성으로 문자 메시지를 이용해 바이러스를 주입시켜 개인 정보를 빼내거나 악성 코드를 설치하며 개인, 금융 정보를 탈취하는 새로운 해킹 기법을 무엇이라고 할까요? 스미싱. 바다 밑에서 일어나는 지진 또는 화산 폭발로 인해 지반이 융기 및 침하하여 수면에 웨이브가 생기는 현상을 말하며 그 파도는 빠른 속도로 퍼져나가 해안에 가까울수록 해일이 발달하여 해안을 뒤덮는데요. 이와 같은 지진 해일을 무엇이라고 할까요? 쓰나미. 심장의 정지 또는 폐의 활동이 멈춰 호흡이 정지되었을 때 실시하는 응급처치를 말합니다. 인공적으로 혈액을 순환시키고 심장과 뇌에 산소가 포함된 혈액을 공급하여 주는 응급처치법을 무엇이라 할까요? 심폐소생술. 김대중 대통령의 화해와 포용을 기본으로 한 남북한 교류와 협력 증대를 추구하는 정책을 말합니다. 이서보와 바람과 해에서 착안한 이 대북 정책을 무엇이라 할까요? 햇볕 정책. 조선 중기의 뛰어난 기녀로서 명월이라는 이름으로도 알려져 있으며 서경덕, 박연폭포와 함께 송도 삼절이라 불렸던 이 기녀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황진이. 구글의 자회사 딥마인드가 개발한 인공지능 바둑 프로그램을 무엇이라고 할까요? 알파고. 계속되는 심신의 자극으로 정신적 신체적으로 감당하기 어려운 상황에 처했을 때 몸속에서 생기는 불균형 상태를 말합니다. 현대인들은 누구나 이것이 있다고 하는데요. 이것은 무엇일까요? 스트레스. 범죄 행위가 종료된 후 일정 기간이 지나면 해당 범죄 행위에 대해 형벌권이 소멸되는 제도를 말하며 대한민국에서는 이천십오 년부터 법정 최고형인 사형에 해당하는 범죄에 대해서는 이것을 폐지하였는데요. 이것은 무엇일까요? 공소시효. 위도가 높은 극지방에서 밤하늘에 나타나는 아름다운 빛의 무늬입니다. 태양에서 날아온 전기를 띤 입자가 지구의 자기장에 이끌려 극지방으로 내려오면서 공기와 반응하여 생기는 현상을 무엇이라고 할까요? 오로라. 우리나라 고유의 호신술 맨손 무예로 중요 무형문화재 칠십육 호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이천십일 년 한국의 전통 무술로 불리며 유네스코 인류 무형문화유산으로 등재되었는데요. 리듬에 따라 독특한 스텝을 밟는 것이 특징인 이것은 무엇일까요? 택견. 골키퍼를 포함해 다섯 명으로 실내에서 이루어지는 미니축구 경기를 말하며 수시로 선수 교체가 가능하고 태클이 허용되지 않는 경기입니다. 이 경기는 무엇일까요? 풋살.